어, 저기 아직도 저기 있었구나. 똥냄새가 엄청나네. 이쪽은 저희가 마사토를 깔아놓은 데라 상대적으로 쉽게 파여요. 요 높이 맞춰놓은 게 다 저희가 흙을 깔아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네, 금방 파지는데 여기는 얇게 깔아놓고 차가 이제 계속 드나들면서 계속 눌려가지고 상대적으로 굉장히 딱딱합니다. 오늘 할 거는 배관 묻을 거예요. 네, 저희 집 배수로는 물 고임 없이 잘 빠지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마감을 했거든요. 그래서 물이 이제 이쪽으로 나가는데 지금 여기가 이렇게 막혀 있으니까 물이 못 나갔었거든요. 여기를 이제 파서 배관을 묻어서 이렇게 흘러가게, 예, 그렇게 할 겁니다.
요게 한 개에 이십오만 깁이에요. 여덟 개 시켰습니다. 여덟 개.
เริ่มคีบลงกับบ่แตก วางแล้ววางแต่วางไอ้เนี่ยเองนะ
하나 이제 밥 잘 먹네.
เมา
왜 안 먹어?
돼지고기 없어.
먹지 마, 씨.
แต่ว่าน้ำมูลนี่돼지고기 미.
저게 언제부터 고기만 먹었다고, 저기. 똠똠아, 버하이해.
니가 난 돼지고기 있잖아.
안 먹잖아. 돼지 삶은 육수에다가 사료를 타준 거라. 하나도 이제 잘 먹어요. 엄청 깊이 파죠? 경사를 줘야 될 거예요, 아마? 그리고 요거를 이제 섞어서 밑에다가 깔고 저거를 넣고 뭐 그렇게 하겠죠.
เดี๋ยวแป้นมันสั้นไหมใส่
응. 야이씨, 밟자마자 바로 무너져 버리냐?
네.
이 포장을 저는 저 끝에까지 다 할까 했는데 다 하면 안 되나 봐요, 또. 여기가 저기 나라 땅이라 옆집에 사람들이 들어와서 뭘 할지 모르니까 그래서 그런가? 일단 좀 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เอาพวกมันหักเลยเนี่ยเนี่ยเนี่ยมาลุกมา
เขียนยาวเลย
เดี๋ยวยังไกลแท้เอาซี่นะก็ได้นั่น
ใช้เป็นกี้ไร
เอานี่มาก้อนหนึงแล้วใช่ปะมันจะออกแล้วบ่ล่ะแกะเอานี้ข้ามมาบ่ เอานี้บ่มันจะอันน้อยแต่มันว่าปกมันใส่นี่วางมาตัดตัวนี้ดิบอกเขาฉีดเขาดีนะเนี่ยปกก็ตัวเดียวหนึ่งสองอันนี้แล้วเอาดีแล้วเอา
ล็อก ปกที่นี่ปะ
เออปกตัวนี้ก็เห็นตัว
이게 용도가 뭐지?
ตัดอ่ะ
이 뭔가 했더니 오토바이 드나들 수 있게 여기 턱지게 예, 포장한다고 밑에 된 거였네. 난 또 뭔가 했다. 반대쪽도 똑같이 저렇게 턱지게 할 거예요. 그래서 오토바이는 작은 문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뭐 크게 쓸 일은 없을 겁니다. 근데 뭐 혹시 모르니까. 저게 쏙 들어가야 되나 보지? 어, 각이 안 맞는데? 그러면 저 앞에는 어떻게 막나? 그냥 콘크리트로 겉에를 막나? 뭔가 다 어설프죠?
여기는 이렇게 됐습니다. 깨끗하죠?
มาบักหินนะไงเรา ค่อยห้องห้อง มันเป็นห้องที่มัน
뭐 저 끝에야 뭐 어떻게든 되면 되는 거고, 여기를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
ย่างก็ได้ดินเพียง
อืมเอามันเป็นไม้มีตีนซะ ซีซั่นนี้ก็บ่มีบ่อนอยู่แล้วเนาะ
มาเลยกินง่ายเต็ม
อยากเซา อยากเซาดินอยู่บ่อนอันข้างเรือนนะ
ที่มาใส่ตัวกว้าง มีไหมไหมมองแป๊บไปสิ อืม
여기는 이렇게 해서, 예, 저기 안쪽 한 거랑 똑같이 위에다가 뭘 덧대고 하겠네요.
ว่ากี่ก้อนแตกมาเนาะข้างหลังยกมาข้างหลัง
분명히 지금 요 공사하는 거 보시고, 어, 왜 공사를 저렇게 하냐, 답답하다, 어, 뭐 그런 말씀들을 분명히 하실 게 뻔해서 미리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같은 내용을 굉장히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이해를 잘 못 하시더라고요. 이분들 같은 경우는 전문적으로 공사를 하시는 분들이 아니고요. 그냥 뭐 농사 있을 땐 농사하고, 예, 주변에 공사 있을 때는 공사 일거리 하고, 예, 그런 분들이세요. 전문적으로 공사를 하시는 분들을 불러서 공사를 하면 어, 뭐 한국만큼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완성도가 꽤 높게 공사가 가능합니다만, 그렇게 할 때는 지금 제가 할 때보다 비용이 뭐 두 배, 많게는 뭐 네 배, 다섯 배 그렇게 비싸지기 때문에 지금까지 모든 공사를 다 저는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한 거예요. 전문가라고 할 수 있는 팀은 담장공사 한 팀 정도? 그리고 저희 지붕 마감했던 그분 정도? 예, 나머지는 전문가가 아니에요. 그래서 비용적인 측면 때문에 예, 모든 공사를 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고요. 뭐 이제 요렇게 하면서 최대한 꼼꼼하게 좀 참견하면서 공사를 하는 수밖에, 그렇게 해야지 어, 지금까지 제가 했던 저렴한 비용으로 계속 공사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전체 다 해서 이천오백만 원, 삼천만 원, 네, 그 정도 사이거든요. 들어간 비용이. 그러니까 뭐 그런 거를 감안하면 굉장히 저렴하게 하고 있는 건 맞습니다. 그리고 포장은요, 어, 전체 다 하는 거는 좀 문제가 있을 것 같다고 해서 여기 저희 담장 기준으로 삼 미터만, 삼 미터만 요렇게 하고 끝에를 요렇게 굴곡지게 해놓고 나머지는 자갈 같은 걸로 좀 채워 놓으면 나중에 이제 큰 차 들어올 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ไปทอน เอายังฮะ โอ้ย
그러니까 이제 요 끝에까지 하면 이 물이 일로 흐르니까 안 된다고 해요. 옆에는 다른 사람 땅이라. 그래서 물을 도로 쪽으로 흐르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은 이제 큰 차가 들어올 때 회전 방향에 문제가 있을 것 같아서,
อยากซุ้มควายที่มันปักหลายเนาะ
그래서 오십 퍼센트만 예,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ไม่นี่
요거 끝나면 나머지 요쪽은 자갈로 그냥 깔려고요. 그게 가장 깔끔할 것 같습니다.
ນີ້ສາມແມັດ
어,
ທາງນັ້ນຫັ້ນໄກໆບໍ່ ສາມແມັດ ໂອເຄ.
음, 뭐 어쩔 수 없지 뭐. 좀 애매하긴 한데 라오스 집들 보면 네, 이런 식으로 많이 합니다. 자기 집 앞만. 뭐 사실 정확히 따지면 여기는 국유지라 나라에서 해줘야 되는 게 맞는 건데, 뭐 라오스 나라에서 이런 변두리 도로까지 포장을 해줄 거라고 기대하는 게 좀 어리석은 생각이라. 여기는 이렇게 마감을 했네요. 이렇게. 그리고 사이사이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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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습니다. 여기 땅을 굉장히 많이 파야 돼요. 여기서 판 흙들을 일로 보내면 되지 뭐.
요 색깔 차이 보이시죠? 요 갈색 구리구리한 거는 원래 땅, 저 빨간 거는 저희가 구매한 마사토. 네, 그렇습니다.
볼게요.
응?
응.
응. 그래, 여기까지 해야지.
แต่ว่าเฮ็ดเจิดเนี่ยลงเด้อไอ้แสงเฮ็ดเจิดลงทางนี้เด้อ
เจือดไว้เห็นไหม
อืมหรือว่าเฮ็ดเจิดลงไปลุ่มก็ได้ มันให้มันน้ำไหล
오늘 다 끝내지는 못할 거고요. 어디까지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분은 계속 맨발로 이러고 일을 하시냐?
ส่วนเอาใกล้ๆ
이분들은 식사하고 오셨고요. 지금 여기서 흙을 퍼서 음, 저쪽으로 옮기고 있어요.
น้ำเปิดฉัน
저쪽은 상대적으로 좀 낮아서.
ใส่
근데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는 이제 트럭이 들어올 때 회전을 하는 곳이라 힘을 굉장히 많이 받을 거거든요. 그래서 좀 많이 튼튼하게 해야 될 텐데 어쨌든 완벽한 거는 기대하지 않고요. 그냥 요 흙바닥, 예, 요것만 좀 없애고 그리고 물고임 없애고 그 정도의 용도로만 생각하겠습니다. 요거는 일 제곱미터당 육만 끼. 그리고 여기 턱은 네, 이렇게 깨끗하죠? 잘 된 것 같습니다. 요거는 다 굳으면 걷어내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포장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트럭이 들어오다가 다 깨먹어 가지고 그래서 부시고 다시 하고요. 여기도 전에 요거 모래하고 자갈시킬 때 어, 차가 들어왔었는데 여기 끝에만 깨졌어요. 여긴 나중에 어차피 배수로 공사 할 거니까 요 라인으로 배수로를 만들 거거든요. 그때 보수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오늘은 땅 파고 정리하고, 어, 그리고 내일 콘크리트 포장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시멘트도 없어서 요게 이제 일이죠. 네, 요게 일이 많죠. 높이가 대략 한 삼십 센티미터 될 겁니다. 지금 여기 쌓여 있는 게 여기도 뭐 어쩔 수 없이 요렇게 예, 해야죠. 이쪽도 요렇게 라운드지게 할 거고요. 지금 저 위쪽은 흙이 아니고 모래들이에요. 저희가 샀던 모래 자갈이 비와서 저기 퍼져 있는 거라 저것들로 예, 흙층 깔고 그 위에 이제 모래층 덮는 겁니다. 요런 거 보면 정확해요. 흙, 모래, 철근, 콘크리트. 예, 요 순서더라고요. 저 위쪽 한, 한 이, 삼 미터 예, 더 파내면 얼추 수평 작업은 끝나는 것 같습니다. 비가 또 얼마나 쏟아지려고 바람이 이렇게 불어?
아, 이 나무는 진짜 잘라버리고 싶은데 뭐 오히려 잘 됐죠. 예, 뭐 물다짐도 되고 좋지 뭐. 얼추 끝나가는데 바람이 엄청 붑니다. 어이, 쏟아지네요. 아, 그리고 여기, 예, 저희 지금 물고임 해결해 줄 사람은 찾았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뭐 저희가 굳이 설명을 안 해도, 어, 본인이 보고 배수로 쪽으로 빠질 수 있게 배수 라인을 뭐 한 세네 군데 정도 따야 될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예, 사진이랑 동영상을 찍어서 보여줬고, 그 사람이 이제 장비 들고 와서, 예, 본인이 이제 맞춰서 작업해주고 하는데 한 구만 원? 예, 구만 원 정도 달라고 해서 그거는 하기로 했습니다. 오늘 내일은 안 되고 다음 주 정도에 봐서, 예, 아마도 와서 배수 라인은 딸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테라스 높이는 작업 해야죠. 테라스는 지금 콘크리트로 그냥 할지 빨간 벽돌로 할지 시멘트 블럭 사다 그냥 할지 고민 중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큰 집을 지을 때, 어, 저는 빨간 벽돌로 하려고 했는데 빨간 벽돌로 하면은 미장을 안 해야지 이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빨간 벽돌로 쌓고 그냥 미장을 하고, 예, 그리고 여기도 빨간 벽돌로 하고 그냥 위를 시멘트로 미장을 하려고 했던 건데, 그럴 거면은 빨간 벽돌을 쓰는 의미가 또 없다고 해서 뭐가 맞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굳이 그러면은 빨간 벽돌 비싼데 사서 할 필요가 있나 싶어서 그냥 요렇게 할지, 아니면 걷어버리고 그냥 콘크리트를 저렇게 해버릴지, 예, 아니면 빨간 벽돌로 보이게 할지, 그거는 고민하고 있고요. 아무튼 뭐 요 배수 라인은 다음 주쯤 와서 작업할 겁니다. 평탄화는 거의 다 끝났어요. 음, 끝날 타이밍에 지금 비가 쏟아지는 거라. 여긴 이렇게 이제 턱이 지고요. 예, 이쪽도 이제 콘크리트가 포장이 되면 십 센티미터에서 뭐 한 십이, 삼 센티미터 더 올라올 거니까, 예, 이 높이가 더 높아지겠죠.
ว่ามันฝนบ่ตกเลยเด้ นี่ ว่าแล้วเท สอบเอาหน่อย เทไปหน่อย ไปหน่อยเมื่อ ขึ้นก็เทหน่อย
예, 저쪽에서부터 이제 높아지는 거니까 안으로 들어오는 거는 배수로 미장을 해놔서 들어오는 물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담장 밖에서 물을 타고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건데, 여기를 이렇게 높여 놓으니까 이제 물이 이렇게 흐르겠죠? 이쪽으로. 그래서 여기가 이제 질퍽할 거고 이쪽이 계속 질퍽할 건데, 저쪽을 이제 마사토나 흙이 아니고 저 자갈로 이제 덮어 놓으면 물은 잘 흐를 테니까 그래도 질퍽함이 좀 덜 하지 않을까. 그래서 자갈로 하려고 하는 겁니다. 흙을 깔면은 깔끔하고 편하긴 한데 계속 저렇게 물이 고일 거라 자갈로 해놓으면은 그래도 배수가 어느 정도 좀 되니까 예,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 거의 다 했어요. 요거는 콘크리트 포장할 때 쓰려고 여기다가 이렇게 옮겨 놓은 거고요. 어, 이 문을 잠가 버렸어? 네, 평탄화는 다 했어요. 네, 전체 다 이렇게 해놓고 갔습니다. 저쪽에 있던 자갈은 거의 다 가지고 왔네요. 네, 자갈이 비싼데. 아무튼 뭐 여기다가 이제 시멘트만 섞어서 하면 되는 거니까. 뭐 다행히도 이분들 가고 나서 지금, 예, 아까 비가 살짝 오다 말고 이제 막 쏟아지기 시작해서 물고 있는 데다가 잘 해놨네. 본인들이 고이게 해놔가지고. <laughs> 린스는 마오물을 저렇게 좋아해요. 예, 본인 물 여기 있는데. <laughs> 마오랑 오래 지내긴 했는데 어, 하나가 암컷이라 잘 놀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잘 못 놀더라고요. 근데 하나가 강약 조절이 안 돼요, 이 녀석이. 너무 세. 예, 마오는 강약 조절이 되는데 쟤는 막 미친 듯이 달려들어가지고. 아무튼 뭐 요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입구 턱도 마무리했고, 내일은 외부 콘크리트만 작업하면 입구까지는 이제 끝나고 지금 공사하시는 이 팀과도 작별이다. 예, 이런 말씀 드리면서, 아, 오늘은 너네 풀 수 없어. 콘크리트 포장을 해놨기 때문에 저 밟으면은 끝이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